여학생 100명, 남학생 200명 대상으로 영화 A, B 관람 여부를 조사했대. 모든 학생은 하나는 영화를 본대. 안 본 애들은 없대. A를 관람했다 150명, 여학생 45명, B를 관람했다 180명, 여학생 75명, 72명. A, B를 모두 관람했다. 아, 네. 정리합시다. 너무 복잡다. 자, 정리합시다. 전체 몇 명?
300명.
남 100, 남 200, 여 100. 그 중에서 A를 본 놈도 있을 거고 B를 본 놈도 있을 거지.
네.
A를 본 놈도 있을 거고 B를 본 놈도 있을 거야. 아, 벤 다이어그램 하자. 벤 다이어그램이 낫겠다. A를 본 놈도 있을 거고 B를 본 놈도 있겠지. 그리고 둘 다 본 놈도 여기 들어가 있겠지. 이해 갔습니까?
네.
네. 그러면 A를 본 사람은 총 몇 명?
150.
150명. 그러면 150명 중에서 남자, 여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. 여자가 45명. 필요하면 남자도 찾을 거고요. A를 본 사람은 총 180명. 그 중에서 남자도 있을 거고 여자도 있을 건데 여자가 72명. 필요하면 남자 수 찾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있을 때 A와 B를 모두 관람한 학생 중에서 한 명을 뽑는데, 근데 그 학생이 뭐일 확률?
여학생.
근데 모두 다 본 사람이 몇 명인지 알아요?
아니요.
근데 이건 집합의 개념으로 봐야죠. 이 NA가 뭡니까? 150 아닙니까?
네.
그냥 A를 본 학생.
네.
NB가 몇입니까?
180.
180. 그리고 NA 합비가 몇이에요?
200.
300이지. 300명 아닌가?
네.
전체 300명이잖아.
네.
밖에는 없대. 안 본 사람은 없대.
네.
그럼 다 NA 합비에 들어가겠지 뭐.
네.
그럼 이걸 가지고 덧셈 정리 쓸 수 있잖아.
네.
NA 합 B는 NA 더하기 NB 빼기 NA 교비지.
네.
그럼 30이라 나오네. 여기 몇 명이라고?
30명.
30명이라고. 그럼 여기 몇 명이야? 120명이겠죠.
네.
여긴 몇 명이야?
150명.
150명이겠지. 이해 갔습니까?
네.
그런데 여기서 이제 임의의 한 명 뽑는데 모두 관람한 학생 중에서 그럼 전체 경우에서는 30분의가 되겠죠. 30명이니까. 근데 그 중에서 여학생이 몇 명이냐? 몰라? 여학생 몇 명인데? 여학생 몇 명인데?
맞아요.
그래, 찾아야겠지. 아니, 센스를 발휘해봐. 지금은 남녀 구분 안 하고 전체 학생 수로 얘기했지.
네.
근데 이제 나 전체 학생 수를 지우고 여자로만 얘기해봐. 왜 처음부터 전체 학생 수 여자 수를 줬겠어? 여자만 봐. 여자만. 여자만 다시 봐봐. A를 본 여자 몇 명? 45명. B를 본 여자 몇 명?
72명.
그리고 전체 학생 수는 전체 여자 수는 몇 명?
100명.
그래, 또 여자를 보고 또 전체로 하는 거야. 알겠니?
네.
기호가 헷갈릴 수 있는데 이번엔 NA가 여자로 따지면 45명. 여자로 따지면 B는 B를 본 사람 몇 명?
72명.
그리고 모두 학생 수를 합치면 뭐야?
100.
그래. 그럼 이걸 또 교집합 찾을 수 있지 않냐고.
네.
됐냐?
네.
그러면 합집합은 두 개 더한 거에서 교집합 뺀 거겠죠.
네.
그럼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기호는 전체 학생 수. 여기서는 뭐?
여학생.
여학생 수 17명. 그 중에서 여자는 몇 명이래? 30명 중에서 17명.
17.
끝이네. 이거네.